안녕하세요, 파란일기입니다. 오늘은 제 인생 게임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제 인생 게임은 인생 게임 서버입니다. 네, 이 서버가 하고 싶다면 카카오톡 아이디 bjnig라고 쳐주시면은 제가 나올 것입니다. 여기는 스폰이고요. 일단 유리 이 조합대가 이렇게 많아요. 여기 설명하고 글씨 안 써지는 건 신고판, 신고하는 데, 여기 공지, TP 하는 곳, 여기 표지판 터치하면 TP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PVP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죽이는데 돌도 용암도 있어요. 그리고 터치하면 돼요. 하는 방법도 있고요. 돌 캐는 곳. 돌 캐는 곳은 이렇게 있습니다. 돌을 다 캐면요, 세 명이 다 있어요. 돌을 다 캐면 여기 있죠. 여기 똥마침 이런 게 있네. 여기 이걸 눌러주면 이렇게 누가 강물을 리젠하였습니다 라고 뜨는데요. 싹짝만 뜹니다. 저만 뜹니다. 다른 사람들은 안 떠요. 그리고 여기 돌아가고, 그리고 나무 캐는 곳. 나무도 이렇게 있습니다. 나무를 만약에 다 캤다. 나무를 이렇게 다 캤다. 일단 나무를 다 캤다 하면 이걸 눌러주면 이렇게 나무를 리젠 했다고 뜹니다. 나무도 캘 수 있고요. 그리고 나무 캐는 것뿐만 아니라 상점도 있습니다. 상점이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많이 있어요. 상점은 구할 수 있는 거는 못 사게 해놨어요. 여기는 다 파는 거예요. 다이아 2개 10원에 팔 수 있고요. 근데 가격에 딱 맞춰야 돼요. 자, 다이아 2개. 제가 어떤 이상한 스크립트를 껴가지고 이상한 것 좀 있어요. 아이씨, 수업 닫아놔가지고 아무도 못 오는데 일단 다이아 2개가 10원이니까 다이아는 원석으로는 안 팔아질 겁니다. 그러니까 원석으로 팔 생각은 하지 마시고요. 어디 보자. 다이아 여기 있습니다. 다이아 2개니까 이 다이아 2개. 만약에 4개가 있어요. 하고 다이아 2개씩 넣으라는데 4개 넣어가지고 터치하면 안 나와요, 돈이. 돈은 에메랄드입니다. 다이아 2개 하고 이거 터치하면 이렇게 물건 나와요. 2개씩 2개씩 꼭, 아니 2개씩 꼭 하라는 게 아니고, 예, 가격 있잖아. 다이아 2개 10원, 이렇게 철 5개 10원 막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그 가격이 딱 맞춰서 해야 돼요. 네, 그리고 이렇게 TP하고 다시 그 다음에 상점까지 봤으니까 이제 무한부도 있고요. 상점까지 받고 이제 땅은 이렇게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렇게밖에 없는데요. 네, 좀 더 사람이 많아져서 땅을 많이 사면은 또 업데이트를 해서 늘릴 것입니다. TP 하는 데도 더 많아질 테고, 더 많게 할 거고, 갈수록 발전해 가는 거죠. 이거 인게 새로운 맵에다 지은 게 한 5번쯤 될 거예요. 아무튼 그랬어요. 부동산은 아 맞다. 이상한 스크립트를 껴가지고 이것도 없애고 이것도 없애고 이거 막 이상한 스크립트 이제 안 되죠? 아무튼 부동산에 가면요, 네. 땅 64원. 네, 땅은 64원이에요. 여기에 64개를 넣고 이거 하면은 땅 권한권이 나와요. 자, 상자에 돈 64원을 넣고 나의 터치. 한 사람당 한 개예요, 땅은. 알겠죠? 자, 땅 두 개면 안 돼요. 돌아가려면 여기 뒤에. 그리고 땅 말고 또 뭐가 있을까? 소리 좀 켤까요? 땅 말고, 네, 부동산 말고, 네, 길드 만드는 곳이 있어요. 네, 길드는 이렇게 길드 하는 법만 이렇게 있고, 길드 설명하고, 여기에 길드 원 길드. 이 길드 이름 쓰고, 여기는 그 길드에 들어가는 사람 쓰고, 여기는 생겼고. 잠깐만, 나 있나? 없네. 다시 들어와서 이렇게 하고, 네, 아침으로 바꾸고요. 자, 그리고 거래소 물물 교환. 네, 거래소를 모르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주는 곳, 여긴 받는 곳. 여기는 반대로, 여기는 받는 곳, 여긴 주는 곳.
네, 돌아가고 가끔씩 이게 안 보일 때가 있어요. 근데 없는 건 아니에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고 가끔씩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봐요. 네, 이런 식으로 오류가 좀 있어요. 예를 아무튼 그리고 랜덤 상점이라고 하는 데가 있는데요. 여기는 뭔지 잘 모르실 거예요. 여기는 뭐냐면 여기에 돈을 넣어요. 여기에서 하는 방법이 있어요. 랜덤 상점 색깔 아무거나 말하고 옆에 문으로 나가면 오케이. 추가. 개수도 말한다. 한 개당 1원. 색깔 아무거나. 뭐든지 상관없어요. 봐봐요. 제가 어떤 스크립트를 끼고 있거든요. 지금 뺐나봐요. 이거. 외국에서 만든 건데요. 이렇게 다양한 색깔들이 막 이렇게 추가돼요. 그래서 아무거나 말하면은 진짜 검정색 몇 개? 하나, 한 개, 뭐 세 개라고 해봐요. 그럼 이렇게 하면 진짜 랜덤으로 이렇게 물건이 나와요. 최소 한 개 이상. 이렇게 세 개 하면은 다양하게 이렇게 나와요. 아까 달걀 보셨어요? 네. 일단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이거 뭔지 아세요? 이게 그냥 피그가 아니에요. 잘 봐봐요. 이 자식들아. 지하로 나가네? 위에 흙을 털려야 되나? 일단 이름표가 생겨요. 뇌 대시야. 혼 에스텔 대시. 근데 솔직히 에스텔이 뭐죠? 아무튼 죽어라. 네, 다 죽었고요. 이런 겁니다. 간단하죠? 네, 랜덤으로 물건이 나와서. 네, 갑자기 이렇게 좋은 것도 나오고 또 다이아 나올 때도 있어요. 이걸로 잘하면 다이아 세트도 맞추는 위에서 물건이 하나씩 떨어질 때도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각종 좋은 물건들이 많이 나옵니다. 안 좋은 것도 있지만 이러다 땅문서 나오면 땅문서는 제가 가지는 거죠. 아무튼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맵의 크기는 몇인지 모르겠고요.
네. 이 맵은 공유는 안 하고요. 당연하죠. 그건데. 테러 당할 일은 없습니다. 화이트 리스트가 돼 있어서 활이해야 돼요. 만약에 테리하면은 IP ban 되니까 테러 구출도 안 될걸요. 아무튼 재밌으셨다면은 구독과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알겠죠? 알겠죠? 짜짜짜짜. 쭝. 딘딘딘딘딘딘. 제가 재밌는 걸 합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바로 이런 거죠. 이렇게 와서 그 다음에 이게 뭔지 아세요? CCTV. 움직이는 CCTV. 뻥입니다. 움직이면 안 되죠. 그냥 CCTV입니다. 이대로 캡처 찍으면 다 믿어요. 뻥이에요. 안 믿더라고요. 아예 하지도 않았죠? 네, 아무튼 네, 이것으로 끝내겠습니다.